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일요일 오전, 여기는 광명시청 밑에 광명시민회관 건너편에 광명뉴타운 광명 제십이 구역 현장입니다. 광명뉴타운 광명 제십이 구역이 드디어 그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관리처분 계획 인가 승인이 결정되었습니다. 광명뉴타운 광명 십이 구역 입구에 조합에서 조합원님의 성원에 감사드린다는 환영 경축 현수막이 게시되어 있고, 그 앞에 시공사인 지에스건설에서도 역시 경축 현수막이 게시되어 있습니다. 지난 세 번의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광명뉴타운 광명 십이 구역은 칠 호선 철산역에 바로 인접한 지역으로서 초역세권 단지이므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인데, 이틀 전에 보시는 바와 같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 승인을 받았기에 사업의 진행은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.
광명 십이 구역은 철산동 사백육십칠 다시 이백팔십칠 번지 일원에 구만 팔천오백이십삼 평방미터 약 이만 구천팔백삼 평의 대규모의 뉴타운 지역입니다. 조합원 수 약 천백팔십 명, 계획세대 이천구십칠 세대로 대규모 명품 아파트가 시공될 예정인 지역입니다. 부지 입구에는 광명 철산역에서 바로 인접이 돼 있고 바로 옆에 기존의 아파트 단지와 후면에 도덕산 입구 등 위치적으로 좋은 여건을 가진 지역입니다. 푸르지오 아파트 옆으로 도덕산 입구의 실록이 보이고 있습니다. 통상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이후에 삼, 사 개월, 오, 육 개월 정도의 준비 기간이 거쳐서 기존 조합원들 및 거주자들의 이주가 진행이 됩니다. 이주비 대출 등으로 행정적인 절차를 거쳐서 이주가 진행이 되면 이 지역도 기존의 낡은 건물이 다 철거가 되고 새로운 명품 신도시 아파트가 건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부지 맞은편에 광명시청 후면에 지난 삼월 삼십일 입주가 시작된 철산주공 칠 단지를 재건축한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큐브 클래스티지 아파트가 보입니다. 이 아파트는 지난 삼월 삼십일 입주가 시, 시작되어 약 한 달 보름이 돼서 입주가 원활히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뉴타운 사업의 재개발 사업 중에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절차인 관리처분계획 인가 승인이 지난 오월 십삼일 났기 때문에 향후에 이주비 대출 등 행정적인 절차와 진행이 원활히 되어서 본 사업이 원만하고 정상적으로 신속히 진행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일요일 오전은 이 일 전에 관리처분계획 인가 승인이 된 광명 뉴타운 광명 제십이 구역 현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